주님의 기쁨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쳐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오 절 다시 읽으면요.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자, 이렇게 완전히 이제 고침을 받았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다른 병자들을 치유할 때와는 사뭇 다른 방법, 다른 모습으로 어, 이 병을 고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다른 병자들은 멀리서 말씀으로 선포하거나 또는 가까이 가서 안수, 손을 얹어 안수하는 정도였다고 한다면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에게는 손가락을 귀에 넣고 또 손을 혀에 대는 이제 이런 행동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왜 주님께서 어, 이렇게 여러 가지 행동을 하셨을까? 그냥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 어, 이렇게 여러 가지 행동을 하면서 고치셨을까? 이제 이런 음, 질문을 가지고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한마디로 얘기해서 주님의 사랑하시는 마음 때문에 이렇게 하셨다라는 건데요. 주님의 사랑하시는 마음이 어떤 사랑이었길래 이렇게 손가락을 귀에 넣고 손을 혀에 대고 여러 가지 행동을 하게 하셨는가, 이런 주제로 설정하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는가, 이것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는데, 첫 번째는요, 눈높이를 맞추는 사랑이었다라는 겁니다. 눈높이를 맞추는 사랑이었다. 이 눈높이를 맞추는 사랑이라는 것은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의 그 위치까지, 그 입장까지 내려간 사랑이라는 겁니다. 어떤 점들이 그러한가 살펴보면요. 일단 이 사람은 귀가 안 들립니다. 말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말씀으로 선포해봤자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로 하기보다는 접촉과 행위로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손을 귀에 넣고 또 손, 손을 혀에 대시고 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면서 기도하는, 자, 이런 여러 가지 행동을 하는 그 이유는 뭐냐면 귀가 안 들리는 사람, 그 사람의 입장까지 낮추시는, 내려가는 사랑의 행위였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들을 사랑하시는데 우리들 위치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사랑이시다라는 겁니다. 저 높은 자리에서 우리 보고 올라와라, 올라와야만 산다라고 명령하거나 다그치지 않으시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주님의 눈높이를 맞추는 그 사랑하심이 있었기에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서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셨고 죄인처럼 오셨고 또 죄인처럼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눈높이를 맞추는 사랑의 모습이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살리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육체를 입고 오셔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눈높이를 맞추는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주님이 오늘 지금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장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그래서 우리 가까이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밤낮 부르짖기만 하면 이제 우리들의 원한을 풀어주신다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평상시에 버려야 할 생각들이 있다라는 거죠. 어떤 생각들이냐면 율법주의 생각들 또는 행위주의 생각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높으신 주님을 만나려면 행위를 잘해야 된다, 완벽해야 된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율법주의나 행위주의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높이를 맞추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는다 그러면 언제나 낮은 자리까지 오셔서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은혜를 믿는 믿음의 생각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 은혜 받으려는 이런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의 위치까지 언제나 찾아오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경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지 살펴보면요. 두 번째는 인격적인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이 인격적인 사랑이라는 건요, 주님과 내가 일대일 관계로 만나는, 교제하는 그런 아, 사랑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주님께서 이 말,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과 일대일로 만나서 어, 교제를 나누는 그런 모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전능하신 주님이 원하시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예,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어주는 겁니다. 이 말은 주님을 일대일로 어, 이렇게 받아들이는 이런 인격적인 예, 그런 관계, 또 마음, 마음의 받아들임, 이것이 있어야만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게 이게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귀가 들리지 않는 이 사람과 어떻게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까? 아, 주님은 그래서 여러 가지 행위를 행하셨다라는 거죠. 먼저 하신 게 뭐냐면 예수께서 그 사람을 대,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따로 분리시켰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단둘이 만나게 하는 그런 환경을 <clears throat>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대일로 만나서 주님께서 주님의 손가락을 귀에 넣고 주님의 손가락을 혀에 대고 이렇게 주님과 일대일로 뭔가 귀가 안 들리는 사람과 소통하는, 교제하는 이런 행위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고 교제가 되니까 병이 나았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능력이 그 사람에게 흘러 들어갔다라는 거죠. 자, 결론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들도 이렇게 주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그런 시간을 꼭 확보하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 삼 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다윗처럼 고생 많이 하고 생명의 위협을 느낀 사람이 없는데 이 다윗이 늘 한 일이 뭡니까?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늘 주님과 일대일 교제를 했다라는 거죠. 그 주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늘 일대일로 인격적 교제를 했을 때 주님의 보호하심, 주님의 능력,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입고 승리했다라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라는 인격, 인격이 나라는 인격에게 기도하면 내가 응답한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과 일대일로 늘 만나시는 귀한 시간을 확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인생의 모든 답답함을 대신 풀어주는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인생의 모든 답답한 문제를 대신 풀어주는 사랑이다. 삼십사 절 읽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탄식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답답함을 표현하는 예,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답답하신 것이 아니라 귀 먹고 말 더듣는 사람의 답답함을 예수님이 대신 끌어안으시고 하늘을 향해서 그 답답함을 끌어안고 탄식하시며 대신 기도하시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에바, 에바다가 되었다라는 거죠.
답답함이 해결됐다. 완전히 열렸다. 이렇게 성경은 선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답답함을 대신 시원하게 풀어주는 사랑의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 주님이 영원한 죄의 답답함을 대신 풀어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영원한 죄의 답답함을 완전히 풀어주셨고요. 또 어떤 걸 풀어주셨습니까? 인생의 모든 부족함의 답답함을 대신 풀어주셨다라는 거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면 하늘 아버지께서 무엇이든지 공급하신다고 약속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또 무엇의 답답함을 푸셨습니까? 인생의 죽음의 답답함을 영원히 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자, 여러분, 우리가 죽어도 예수님 오셔서 부활의 능력, 영생을 주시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오늘 온통 마음에 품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평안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